오늘의 위스키 카발란 four cask matured 십오 년 숙성 사십삼 퍼센트 칠백 밀리리터, 가격 대만 현지에서 한 십만 원 중후반대 한다고 들었습니다. 구독자 윤현주님께서 한 병 가져다 주셔서 마셔봤는데요. 사실 카발란 하면은 single cask인 솔리스트 시리즈가 굉장히 유명한데 어떻게 보면 이것도 한정판 느낌으로 ex bourbon cask, oloroso sherry cask, ruby port cask, 펑천까지 총 네 가지 cask를 blending해가지고 만든 위스키.
입니다.
도수도 사십삼 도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카발란의 entry의 미래 짐작하거나 엿볼 수 있는 술이라고 생각해서 굉장히 흥미가 많이 갔는데요.
를
잔에 따르자마자 향은 굉장히 합격입니다. 향이 정말 좋습니다. 저는 카발란 십오 주년 single cask들을 정말 맛있게 먹어가지고 야, 이것도 진짜 맛있는 거 아닌가 하고 한 모금 딱 마셔봤는데 아...
야
아... 아, 아직은 카발란 경험치가 좀 더 많이 필요한 게 아닐까 싶을 정도로 좀 맛이 많이 뚝 떨어지고 분리되고 다 따로따로 노는 맛이 좀 많이 납니다.
니
함께 시음하신 분들도 좀 많이 아쉽다라는 평이 있어가지고 역시 도수를 낮춘 entry 느낌의 술을 만드는 건 쉽지 않은
합니다.
<laughs> 위즐.
일이라는 생각이 드네요.